그대로 네, 가져왔는데, 일단 저는 이렇게 어, 보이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겠지만 어, 까만 어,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 같고, 일단은 첫 번째 열었을 때 딱 아, 카드 지갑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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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향수, 네, 이렇게 향수는 꼭 뭐 들고 다니긴 하는데, 제가 이렇게 이 향수가 어, 비누향 이런 향이 나는 향수인데, 이거를 치약! 아, 네, 치약. 네, 살짝 가려주고요. 치약이 이렇게 들어있고, 딱 그 가방에 들어가기 좋은 치약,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딱 중간 사이즈 치약이랑, 치약이 나왔으면 알죠? 네, 칫솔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파란색으로 또 빛나죠? 제가 살균 해주고 있어요. 끝났어요. 네. <laughs> 제가 말했죠, 재미없다고. 네. 자, 다시 정리해보면 뭐 치약, 칫솔, 카드 지갑, 향수인데.